정말 오랜만입니다. 제가 한 열흘 정도 유튜브 영상을 안 올린 것 같은데 뭐 별일이 있었던 건 아니고 사실 주식시장이 큰 움직임이 없었어요. 그래서 특별히 할 얘기가 없더라고요. 뭐 개인적으로 조금 바쁘기도 했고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나스닥 현재 1.23% 하락 중이고 다우지수나 S&P500, 러셀 2000 같은 미국의 주요 주가 지수도 이제 뭐 0.11%에서 1.2%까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 그림을 보셔도 아시겠지만 장 초반의 어떤 강한 하락에 비하면 하락의 폭은 확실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왜 하락이 처음에는 극심했다가 하락폭을 줄이고 있는 건지 이런 얘기를 해볼 건데요. 사실 뭐 오늘 한 줄로 요약하면 시장이 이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란의 미사일로 인해서 한국 주식 투자자, 뭐 미국 주식 투자자도 마찬가지겠죠. 이런 좀 힘든 상황, <laughs> 흑백 요리사 유행이던데 어쨌든 뭐 약간 힘들어하는 상황이 됐다라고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오늘 유가도 엄청나게 올랐어요. 뭐 단기적으로는 75불까지 상당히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결국 시장 하락의 원인은 바로 중동 지역의 갈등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지난주 금요일 날 어떤 일이 있었냐면 헤즈볼라의 지도자기도 하고 정신적 지주라고도 할 수 있는 하산 나스랄라가 이스라엘의 공습으로 인해서 암살이 됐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거의 수장이 죽은 거나 다름이 없다 보니까 헤즈볼라의 뒤에는 당연히 이란이 있고 이란을 정말 강하게 자극할 수밖에 없는 일이 일어난 거죠. 이란은 이것에 대한 복수를 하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공습을 할 거다라는 얘기가 이 장 초반에 얘기가 정말 많이 돌았고요. 자, 그리고 실제로 이란이 첫 번째 웨이브라고 할 수 있는 이스라엘을 향해 미사일을 발사를 했습니다. 다만 이런 이란의 미사일들이 대부분 요격되긴 했어요. 이스라엘 본토를 향해 미사일을 공격한 거긴 한데 여기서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뭐 아이언돔이라고 하죠. 이란의 이스라엘의 미사일 방어 체계에 의해서 이런 이란의 공격들이 대부분 방어가 됐다라고 하는 게 지금까지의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뭐 알려진 인명피해는 없다, 뭐 없거나 지금까지 상황을 봐서는 있더라도 인명피해가 아주 클 것 같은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시장의 걱정보다 공격이 좀 약했고 사상자가 적다 보니까 주식시장이 어느 정도 하락폭을 좀 줄여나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장중에 미국 시장 장중에 이런 미사일 공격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게 생각보다 약하면서 하락폭을 줄였다라고 볼 수가 있고, 다만 이스라엘이 또 공격을 할 거다라는 얘기는 여전히 있기 때문에 긴장 상태는 지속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태에 대한 책임에 대해서 미국 내에서는 또 바이든한테 중동에 이런 갈등 상태가 이렇게 될 때까지 무엇을 한 거냐, 이런 이제 얘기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자체가 바이든 정부한테는 좀 타격이 될 수가 있고, 대선을 앞두고 있다 보니까 트럼프에 좀 더 유리해지는 그런 분위기가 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아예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이 이런 상황 자체를 더 노렸다라는 분석도 있어요. 어쨌든 이스라엘 네타냐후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되는 게 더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 외에도 이제 구인 이직 보고서가 나왔는데 구인 건수 자체는 예측치보다 높긴 했어요. 근데 이직률 같은 거는 조금 하락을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살짝 또 우려가 될 수 있는 포인트가 있었고, 그러니까 긍정적인 데이터, 약간 부정적인 데이터 섞여 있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 또 이건 뭐 악재라고 할 수가 있죠. ISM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가 어쨌든 또 예측치보다 낮게 나오면서 또 미국 경제 힘들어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분위기 약간 만들어졌는데, 어쨌든 뭐 이런 얘기는 드렸지만 이 와중에 또 흥미로운 움직임들 중에 하나는 바로 금의 가격이 더 올랐고요. 비트코인이 이제 디지털 골드다라는 얘기는 있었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하루 단위를 봐서는 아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은 오히려 하락하는 모습을 상대적으로 보여줬습니다. 그 와중에 생각보다 또 큰 악재가 하나 있었어요. 50년 만에 미국의 항만 노동자들이 파업을 했습니다. 이게 또 미국 경제에 큰 혼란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요. 이 파업을 한 노동자들은 미국의 동부 그리고 걸프 연안에 있는, 그러니까 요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동쪽, 그러니까 주로 유럽이랑 중미 남미랑 유럽이랑 교역을 하는 그쪽이겠죠. 그래서 요쪽 연안에 있는 항만 노동자들이 파업에 돌입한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크게는 어떤 갈등이냐면 USMX라고 하는 미국 해사연합이라고 하는데 선사 항만협회 터미널 운영사들의 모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VS ILA라고 해서 국제항만노동자협회, 그러니까 이 두 집단의 갈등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최근에 이게 계약이 만료가 됐고 앞으로 6년간의 새로운 계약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 ILA에서 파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결국에는 이 임금 인상 폭을 두고 서로 갈등을 벌이는 건데, USMX에서는 6년 동안 50% 정도의 임금을 인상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ILA에서는 이거 약간씩 그 언론마다 조금씩 차이는 나는데 어쨌든 6년 동안 61.5% 임금 인상을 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핏 봤을 때는 사실 이 폭이 그렇게 크진 않아 보여요. 뭐 어디선 뭐 70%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특히나 이제 이 ILA, 이 노동자 측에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코로나 때 해운사들이 엄청나게 돈을 벌었는데 그 이익을 노동자들에게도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면서 갈등이 깊어지고 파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데, 기본적으로는 미국에 어떤 영향이 있을 것이냐라고 봤을 때는 미국의 주요 수입품들이 물가 상승 압력을 받을 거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미국이 주로 수입하는 거 식품, 차량, 중장비, 건설자재, 화학물질, 가구, 의류, 장난감 등등 이런 물건들이 이제 좀 수입하기 어려울 거다. 수입이 어려워지면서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다만 파업 자체에 대해서 가능성을 어느 정도 시장에서 느꼈기 때문에 올해는 좀 평소보다 일찍 제품을 들여오기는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화물들은 서부 해안 항구로 우회를 시키기도 했대요. 그래서 당장은 이 둔화를 견딜 수는 있긴 있는데, 다만 만약에 파업이 일주일 이상 지속이 되는 경우에는 운송 비용을 증가시키고 제품 부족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단기간은 견딜 수 있는데 길어지면 곤란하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결국은 이 사건 자체도 또 미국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BBC에서는 결국에는 이것도 또 이건 정부 탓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중간에서 정부는 도대체 뭐 했냐 라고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또 바이든이 곤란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이 파업에 대해서 한국의 영향 설명 안 할 수가 없는데, 사실 아마존의 가장 큰 쇼핑 이벤트죠. 프라임데이와 블랙 프라이데이를 앞두고 가장 큰 쇼핑 이벤트를 앞두고 한국 수출품 영향이 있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걱정이 살짝 되는데 제발 사태가 좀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런 파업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지만 일단 겉으로 보이는 임금 차이가 아주 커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이게 좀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고요. 그래서 뭐 너무 호들갑보다는, 호들갑은 이제 제가 그냥 유튜브 조회수를 위해서 <laughs> 호들갑을 떠는 거고, 시장에서 뭐 늘 이런 이벤트들 일어나기 때문에 좀 장기적인 안목으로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 좀 해봅니다. 그리고 뭐 지정학적 위기, 일반적으로는 냉정하게 봤을 때는 주식시장에서는 뭐 단기적으로는 모르겠는데 장기적으로는 좀 매수 기회에 이지 않았나라는 생각 좀 해보고요. 그리고 엔비디아에 오늘 살짝 악재가 있었는데 또 궈밍치, 대만에서 워낙 이제 유명한 애널리스트 중에 하나인데 이 궈밍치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엔비디아가 GB200의 NVL 36 곱하기 2 요 모델의 개발을 멈췄다, 개발 중단을 했다라고 하면서 요런 거 자체가 뭐 큰 대세까지는 아니더라도 잦은 제품 계획 변경이 단기 거래 심리를 악화시킬 수 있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그러면서 엔비디아 주가 좀 영향이 있었고요. 물론 전체 시장의 영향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바클레이스에서는 애플에 대해서 좀 부정적인 코멘트를 했어요. 아이폰 16 자체가 최근에 나왔죠. 판매량 확인한 결과 판매 첫 주에 전 세계 아이폰 16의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15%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어떤 분위기 자체가 또 아이폰 핵심 반도체 부품도 300만 대 정도를 감산한 것, 뭐 요런 얘기들을 하면서 바클레이스에서 아이폰의 어떤 수요가 좀 약세인 거 아니냐, 요런 걱정을 하는 리포트를 출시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애플 인텔리전스가 당장 도입이 되기가 어렵다 보니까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시장이 수요가 약해 보인다라는 얘기를 했고 애플이 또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장을 좀 정리를 하면 결국에 주가 하락도 하락인데 결국 중요한 건 미국 대선에 영향을 미칠 만한 이벤트가 3개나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요게 더 전 중요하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이 중동의 갈등 더욱더 커져가는 거, 그리고 대놓고 이스라엘은 대선에 영향을 주고 싶어 한다라는 거, 그리고 항만 노동자 파업, 요 두 개는 특히나 다 바이든의 잘못으로 바이든 해리스가 불리해질 만한 이벤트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이 ISM PMI, 미국의 경기가 자체가 조금 침체 방향으로 가는 것 자체, 요 세 개까지 해가지고 전부 다 바이든 해리스에게는 좀 불리한 방향, 그리고 트럼프에게는 유리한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겠느냐. 이게 대선에 큰 영향을 줄 수가 있고, 또 우리는 투자자 입장에선 더 한 발자국 생각해야 되는 것 같은데, 대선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경제는 어떻게 될 것이고 각각 섹터는 어떻게 움직일 것이고 또 대한민국 어떻게 될 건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